이 새끼는 씨, 발전기 찰 시간도 있고 배가 불렀지. 이래서 일본인들을 믿으면 안 돼. 아, 난 풀탐 보고 2600시간 있길래 그래 2600시간이면 뭐 할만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어림도 없네. 2600시간은 무슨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260시간이랑 다를 게 없어. 깜짝이야. 아, 근데 물론 맵이 안 좋게 뜬 것도 있긴 하다. 시방. 쭉 달려. 쭉! 야, 이 자식아. 에. 방금은 감으로 질렀는데 또 성공했네. 관음! 잉. 아, 새끼 라본이다. 이마 라본이다, 라본. 오케이. 야, 근데 후레쉬 한 명 때문에 라본을 쓰는 거는 좀 아니지. 바본가? 지켜봐. 이거 빨리 쿨 타임 줄여. 아니, 이거 관음하면은 게이지 사라지는 거 아닌가? 왜 이렇게 안 없어지지? 아휴, 그래. 바랄 걸 바래야지. 일본인들이랑 게임하면은 그냥 발전기 안 돌아간다 생각해야 돼. 야, 온다. 멀리 가지마. 이 근처에서 놀아. 왜 또 어디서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? 아, 뭔가 어디서 보고 있을 것 같은 이 느낌. 씨방! 저기였네? 아, 뒤에였구나. 야, 여기 빼고 다 보고 있었는데 저기 있었네. 너무한다, 너무해, 진짜. 야, 온다. Hey hey hey. 때려봐, 때려봐. 실컷 한번 때려보쇼. 아마 신부만 묻혀놓고 갈 거야. 저기. 아, 이러면 그냥 대개발하면 좋겠는데. 그러게? 무슨 퍽이길래 저기 막히지? 관음 계속 할 거야. 어이쿠, 들켰네. 결정적인 일격!
이거 큰일 났네. 이거 못 써도 다음번에 쓸 수 있잖아. 그래, 이번에 못 쓴 거지. 다음 갈고리에서 탈출해도 쓸 수 있잖아. 뭐 이번에 안 쓴 거니까. 팔찌가 반짝? 지랄. 안 되네? 시방 온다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걸 정직하게 부수고 오네. 고맙다. 근데 여기 판자 없거든? 나 얘 오면 그냥 뒤져야 돼. 아, 분명 고벽이 있는데. 어우, 쉣. 망했다. 판자 없는데 커버 감사. 짝지까지만 좀 갈게. 아, 이 새끼 관음한다. 니가 일로 가. 일단 관음 한번 했고. 야, 짝지 판자 그냥 써. 어차피 게임 후반이라 아끼면 똥 된다. 야, 그냥 판자 쓰지. 너무 아꼈다. 너 그냥 써도 되는데. 아드레날린 뿅! 시원하다. 좋다. 이럴 줄 알고 내가 아드레날린을 딱 끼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? 항상 게임은 후반을 바라봐야 돼. 초반 노린다고 막 이상한 거 들면은 게임 터진거든. 뭐 따고 있네? 시방 나다. 야, 너한테 간다. 어차피 전마 라본이라서 나 후레쉬 각도 못 봐. 미안해. 그냥 문이라도 열심히 따고 있을게. 일로 한번 쭉 달려와봐. 이 새끼들 문 안 따고 뭐해? 아, 차라리 저거를 바로 구해버리자. 그게 낫겠다. 어차피 뭐 이 근처에 걸릴 거니까. 어우씨, 멀리도 걸리네. 아니, 뭐 키킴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. 근데 이거 갈라면은 다 빠지고 가야 돼. 어우씨. 지금이다.
야, 저 게이지 빤다. 게이지 저거. 게이지, 게이지. 이런 슈발 그. 자, 발자국 검은 헷갈리게 찍어주고. 이러면 나 못 찾아. 야, 누가 커버 좀 해주면 안 되냐? 오케이, 저 문 따라갔네. 난 그럼 일로 가면 되겠다. 야, 수고하셨습니다. 호프라서 나 못 쫓아. 아유, 고패가 운이 없네. 하필 걸려도 호프가 있는 애를 걸고 말이야. 얘를 따라가자. 야, 니 혼자 들어가면 어떡해. 나 어떡하라고. 이런 샹. 어우, 날 미치게 하는군. 날 미치게 하는군. 헛! 큰일났다. 으아! 질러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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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Cover me, cover me, cover me. 으아, 나 죽는다. 이! 이! 어허. 으! 날 미치게 하는군. 날 미치게 하는군. 아. 너는 그것도 뭐하냐? 사보맨. 그렇지, 사보 나이스. 되나? 근데 이거 맵 근처에 갈고리 많아가지고 안 될 텐데. 제발, 제발. 아, 어림도 없다. 아, 얘들아, 우리 친구잖아. 야, 한 명 어디 갔어? 자, 누가 지금 놀고 있나? 아니, 누군가 한 명이 지금 이런 쌍. 간다, 빠이. 얘 나 막걸리라서 계속 오는 것 같은데. 와, 이거 던지는 거 속도 미쳤다. 개빨라. 아드레날린 뿅. 근데 오히려 지금은 아드 터지는 게 안 좋은데. 망했다. 아, 이거 신부만 안 터졌어도 이거 괜찮았을 텐데.
아, 아니야. 일단 살았다는 게 중요하지. 문을 딸까 말까. 땄네? 얘들아, 나 힐 좀 해줘라. 아씨. 야, 나 힐 좀. 얘들아, 일로 와봐. 어차피 이거 근데 생존자는 못 듣지 않나? 힐 좀 해주세요. 아이들 다 따로 있네. 야, 솔직히 학지호는 못 구하는 거 알잖아. 야, 이걸 어떻게 구해? 이거는 데드하드가 있어도 못 구할 가능성 한 90%? 일단 가잖아? 그럼 누구 한 명 죽어. 근데 그 죽는 게 나다. 아, 이 새끼 도탄이네? 야, 튀어봐. 나도 그래도. 아, 근데 얘 너무 던진 거 빨라가지고 가면 죽는데? 아니면 오히려 후레쉬 각을? 잉. 아, 후레쉬 좀 맞아봐. 야, 저거 막으러 가자, 막으러 가자. 아, 안되겠다. 잠깐 후퇴. <clears throat> 잠시 후퇴. 일단 일부 후퇴도 중요하지. 구하러 가, 구하러 가, 구하러 가. 일단 한 대 맞았고, 구했고, 달려. 야, 이거 문 이쪽 아니네? 아, 여기네. 아, 미안해. 누구 한 명은 죽어야 돼. 아, 그냥 가자. 살 사람은 살아야지. 내가 아무리 호프가 있어도 이건 무리야. 아닌가? 안 되네. 그냥 가자. 진짜 무리다 이거. 제따이 무리. 몰라 몰라.